지난 영상에서 2차전지를 다뤘을 때 많은 분들이 2차전지를 보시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앞으로 하반기에는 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준비한 내용을 보면요, 이미 뉴스에 난 겁니다. 6월 1일 날 뉴스에 올라왔는데요. 꿈의 기술 현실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2020년도에서 2025년도까지는 시장의 배터리의 승자는 누구였냐면 리튬이온 배터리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저렴하게 파는가, 그게 만약에 시장의 1차전이라고 한다면 2025년 하반기부터 2030년까지는 어떻게 달라지냐, 전고체 배터리를 누가 가장 안정화시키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미 솔리드 파워와 함께 BMW는 한 번의 충전으로 1000km 가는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전고체 배터리가 뭔데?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쉽게 말하면요, 배터리는 물통 같은 겁니다. 액체로 되어 있는데 액체에 대해서 안 좋은 점이 무엇이냐면 열에 약하고요, 잘못하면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격을 받거나 고온일 때는 불이 나고요, 얼마 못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한 게 바로 뭐냐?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대신에 고체를 넣고요, 물이 아니라 딱딱한 젤리 같은 물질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훨씬 안전하고 오래 가다 보니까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등장을 하는 것이죠. 자, 그동안 2차전지 때문에 하락하고 너무 슬프셨던 분들, 하반기가 왜 중요한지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도부터 2025년도까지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얼마나 싸게 만들어서 파는가가 1차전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2차전은 무엇이냐면 전고체 배터리를 얼마나 저렴하게 많이 파느냐가 시장에 완전한 기득권을 잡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025년 6월 1일 날 뉴스가 나왔고 많은 분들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관심을 크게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경쟁 본격화거든요. 보시면 디자인, 샘플, 파일럿, 양산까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2025년 하반기부터 뭐가 됩니까, 여러분? 양산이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그 시즌에 돌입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2021년도부터 2025년도까지는 샘플을 만들고 파일럿을 하는 실험의 기간이었어요. 왜냐? 그동안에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너무 좋았거든요. 전고체 배터리가 안전하고 오래가고 좋긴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냐? 시장에서는 안전하고 오래가는 만큼 뭡니까? 비싸니까 많이 안 쓰게 돼요. 지금 시장이 어떻습니까? 경기 침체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돈을 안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급유나 경유나 휘발유를 넣는 것보다 훨씬 더 생산적인 전기를 생산해서 충전하는 걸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에는 전고체 배터리는 지금 리튬이온 배터리 시장을 훨씬 더 능가할 수 있기 때문에 도요타, 닛산, 혼다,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SK온 등 많은 기업들이 2026년도까지 뭐를 한 거다? 파일럿 기간을 잡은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2027년도부터 가장 먼저 생산에 돌입하는 데가 어디냐? 도요타, GAC, 그리고 SAIC 칭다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먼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삼성 SDI도 바로 지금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전고체 배터리는 이미 BMW와 솔리드 파워가 같이 합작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누가 먼저 나오느냐를 잘 보시는 게 중요해요. 삼성 SDI가 가장 먼저 나오고요. LG에너지솔루션과 SK온은 그 다음입니다. 그럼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뭔지 정해졌죠? 뭡니까? 삼성 SDI입니다. 삼성 SDI는 왜 이렇게 빨리 양산에 돌입이 됐을까요? 알고 있는 겁니다. 2000년도에서 2025년도까지 리튬이온 배터리는 CATL 같은 중국의 배터리 기업들이 먼저 선점하고 판매하고 있는 것을 안 거예요. 여러분 당연하게도 시장 공급 원리랑 똑같이 뭡니까? 수요가 많으면 당연히 가격이 저렴해집니다. 그럼 그런 시장에서 리튬이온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삼성 SDI가 더 투자하고 만드는 것보다 다음 시즌인 뭡니까? 전고체 배터리를 본격적으로 생산하기 위한 준비를 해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자성어로 이걸 뭐라고 하나요? 구밀복검이라고 하죠. 그렇죠? 칼을 숨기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리튬이온 배터리의 끝이 다 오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때 전고체 배터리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는 삼성 SDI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BYD도 그렇고 CATL도 그렇고 이 많은 기업들이 전고체 배터리를 먼저 선점하려고 지금 난리가 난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2020년도부터 2025년도까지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누가 먼저 싸게 많이 공급하느냐가 거기서 BYD와 CATL이 이겼다면 2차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 전쟁. 전고체 배터리를 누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싸게 파는지 이게 다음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싸움의 결승은 누가 갈지 한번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삼성 SDI가 MP, 즉 양산 일정이 제일 빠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적자를 내는 기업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당연합니다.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500%, 600%, 840% 이런데 왜 그러냐면 연구개발 단계에서 돈을 엄청나게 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계속 적자가 되는데도 연구개발에 뛰어드느냐? 그만큼 전고체 배터리 시장은 한번 고점을 찍어놓고 깃발을 한번 꽂아놓으면 앞으로 모두 다 가질 수 있는 one of anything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2차전지 이제 망했어. 나 2차전지 안 살 거야. 2차전지는 이제 끝물이야. 그게 리튬이온 배터리는 끝물이 맞습니다. 왜? 이미 CATL과 BYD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런데 phase 두 번째 뭡니까? 전고체 배터리는 아직 승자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왕이 없는 춘추 전국시대 같은 이런 시대에서 먼저 깃발을 꼽고 양산을 한 다음에 싸게 파는 기업이 뭐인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우리 2020년도에 같은 2차전지 상승과 그런 뭐 영광을 다시 누릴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반기부터 집중을 하셔야 돼요. 왜냐? 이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 그동안에 2차전지로 많은 재미를 보고 언제쯤 다시 수급이 돌아올까 고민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보면 앞으로 공장이 돌아가고요. 제품이 팔리기 시작하면 이 적자 금방 메꿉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걸 여러분 어떤 식으로 옛날에 과거 사례가 있었냐면 어딥니까? 테슬라. 테슬라도 지금과 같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테슬라도 이렇게 적자를 찍고 매번 흑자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결국엔 뭡니까? 시장에 깃발을 꼽고 양산을 시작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다 보니까 흑자가 나면서 고성장 기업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보셨을 때 이걸 보시면 돼요. 리튬이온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는 아직 MP가 아니에요. 양산은 아니지만 본격적으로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도 초반에 바로 양산이 시작이 됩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뭐가 더 좋아요? 전고체 배터리가 좋죠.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뭐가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간략하게 처음에 설명을 해뒀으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걸 보시면요. 고체 전지 시장이 10년 만에 20배 성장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생활 곳곳에서 전고체 배터리가 쓰이게 될 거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consumer electronics 보시면 이 구간에서 벌써 10배 혹은 20배가 성장을 한 겁니다. 이게 보시면 EV죠. EV 전기차도 40배가 성장을 했어요. 그런 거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은 무엇이냐? 앞으로 2차 전지에서 전고체 배터리가 만약에 나타나게 되면 시장은 더 커지게 되고 그만큼 뭐도 같이 커진다? ESS도 같이 커진다. 그럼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뭘 체크를 해두셔야 되냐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ESS 관련주 이 두 개의 섹터는 꼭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 섹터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매일 브리핑을 올리거든요. 나스닥부터 국내 시장부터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여기 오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분들 여기 오시면 제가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의 인사이트와 브리핑을 올려놨으니까 오셔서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본격적으로 하반기부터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가 올라가고요. 두 번째는 그에 상응하는 AI와 배터리가 많아짐에 따라서 뭡니까? ESS도 분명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서 꼭 영상 끝났을 때 그 두 개 섹터를 꼭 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이미 10년 만에 지금 consumer electronics도 그렇고 EV, 그렇죠, 전기차도 그렇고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세 개 중에서 가장 덜 성장한 게 뭡니까? 바로 에너지 storage system, 뭡니까? ESS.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에 비해서 ESS는 아직 덜 컸어요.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좀 가치 투자를 하고 싶어. 앞으로 우리 AI 시대도 그렇고 전기차 시대에서 꼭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변압기도 좋고 전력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전기를 저장하고 모아둘 수 있는 ESS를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의 상승은 ESS의 촉진을 발명시키고, 그리고 AI의 발전은 ESS의 촉진을 더욱더 가속화시킵니다. 여러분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2028년 매출 엄청나죠. 보시면 기본적으로 1억 2천만 달러까지 2028년도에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먹거리를 놓치기 싫은 거예요. 왜냐? 삼성 SDI도 그렇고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SK온도 그렇고 전고체 배터리 시장이 지금 R&D 개발을 하면 엄청나게 적자고 이 적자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문학적인 돈을 계속 넣는 이유가 뭐냐? 가장 위에 올라 있는 사람은 다 먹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걸 이미 봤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YD, CATL을 보면 모든 배터리 시장을 먹은 거 봤을 때 얼마나 매출액이 성장했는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 SDI도 그렇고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결국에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투자하면서 시장을 버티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거의 양산 단계까지 왔어요. 아까 보여드렸지만 거의 양산 단계, 이 MP가 양산인데 양산 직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는 누구보다 빠르게 지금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성 SDI가 전고체 배터리의 양산이 시작이 본격적으로 되면 주가 움직이는 거 보세요. 그 이후에 나오는 LG 에너지 솔루션이든 SK온이든 분명히 같이 움직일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무엇이냐? 지금이 가장 저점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삼성 SDI가 뭐 리튬이온 배터리가 망했다고 해서 너무 실패하지 마시고 어차피 그들도 그거 알고 있어요. 그들이 리튬이온 배터리를 중국에 뺏겨가지고 이미 실패한 거 알고 있습니다. 지금 2차전을 준비하고 있는 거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이걸 마지막으로 좀 볼 건데요. 2035년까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6,160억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면 뭐도 올라갑니까? 전고체 배터리 수요도 올라가고 리튬이온 배터리 수요도 올라가고 그에 따른 ESS도 같이 수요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차피 2035년 아직 먼 것 같아, 아직 멀었어 하시는 분들은 본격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의 딱 시발점부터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보시면 배터리 내부에 들어가는 전해질도 600억 달러 시장으로 성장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리튬 이온도 올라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 전고체 배터리에 투자하는 건 미래의 초대형 파이의 한 조각을 미리 예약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수의 금액으로 나는 지금 가치 투자를 멀리 장투할 거라고 보시면 어차피 전해질 이 금액이 600억 달러까지 시장이 성장한다고 하면 천천히 전고체 배터리 종목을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에 많은 금액 말고 천천히 DCA라고 하죠. 매달 일정한 금액을 똑같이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전고체 배터리 하반기 왜 중요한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2차전지 배터리에 대해서 나는 언제 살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딱 영상 보시고 영상 끝난 다음에 딱 주식 키셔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ESS 관련주 두 개 딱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궁금하시면 더보기에 있는 제 텔레그램에 오셨을 때 제가 바로 보실 수 있게끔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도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김민교였습니다.